안녕하세요. 우리의 몸을 활용해 다양한 리듬을 만들어보는 신체로 소리내어봐요. 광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디 퍼커셔니스트 산입니다.
선생님, 이제 어느 정도 바디 퍼커션과 친숙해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 덥고 땀나지 않나요? 아, 저희도 연주하다 보니까 땀이 나는데요. 혼자서 혹은 친구와 즐겁게 연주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멋진 리듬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서 배우러 가보시죠.
다 같이 출발!
출발! 친구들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있죠. 바디 퍼커션은 우리 몸을 연주하기 때문에 어느 누구와도 같이 연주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와도 같이 연주할 수 있고요. 아주 작은 아기와도 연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연주하는 것을 앙상블, 호흡 맞추는 거, 음악으로 호흡 맞추는 거예요. 앙상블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친구들과 함께 혹은 할아버지 할머니와 연주해 보시면 더욱더 재밌게 리듬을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고급형입니다, 여러분. 리듬이 조금 더 아주 재밌어질 거예요. 오케이? 다들 준비되셨나요? 자, 먼저 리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에이. Yes. 에이. 네, 오늘 배울 리듬은 가슴, 박수, 허벅지 세 가지 소리로 리듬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오늘 배울 리듬을 구음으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듬입니다. 셋, 넷, 쿵, 따, 쿵, 쿵, 따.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셋, 넷, 쿵, 따, 쿵, 쿵, 따. 오케이. 이번엔 제가 하고 같이 해볼까요? 셋, 넷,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쿵, 따.
그렇죠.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오케이. 이 리듬을 네 번 반복할 거예요. 구음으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오케이?
자, 쿵이 가슴이고요. 따가 박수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제가 4번 연주했는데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케이? 자, 이번엔 제가 하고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두 분 준비! 셋, 넷! 그렇죠. 저 혼자 A. 둘, 셋, 넷. 그렇죠. 다 같이 셋, 넷. 둠, 따, 따, 둠, 둠, 따. 그렇죠. 마지막 셋, 넷. 두 번째 리듬은 허벅지와 박수 리듬인데요. 이것도 구음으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쿵쿵 따, 쿵쿵 따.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셋, 쿵쿵 따, 쿵쿵 따. 오케이? 이것을 4번 반복합니다. 구음으로 먼저 표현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쿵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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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따. 이번엔 제가 하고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쿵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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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그렇죠.
쿵쿵 쿵 따.
한 번 더. 쿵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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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그렇죠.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잘한다.
따 쿵쿵 따 쿵쿵 따.
오케이, 좋아요. 2번 리듬인데요. 쿵이 허벅지고요. 따가 박수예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보세요. 셋, 넷. 오케이? 자, 그러면 제가 하고 따라해 보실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잘한다. 그렇죠. 잘하셨어요. 이 리듬을 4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게요. A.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잘하셨어요. 네, 이 리듬입니다. 자, 1번과 2번 리듬이에요. 1번은 가슴하고 박수, 2번은 허벅지하고 박수입니다. 자, 이제 이 두 가지 리듬을요, 연결해서 연주해 볼 건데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1번부터 A. 2번, 셋, 넷. 오케이? 제가 먼저 하고 같이 해볼까요?
네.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1번. 2번, 셋, 넷. 하나, 둘, 1번. 그렇죠. 잘한다. 2번, 셋, 넷. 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셋, 넷. 한 번. 그렇죠. 2번, 셋, 넷. 다시 1번, 셋, 넷.
2번, 셋, 넷. 자, 이제 현서 학생 솔로입니다. 1번, 셋, 넷. 그렇죠. 2번, 셋, 넷. 잘한다. Yes. 광훈쌤, 1번. 아이. Yes. 2번. 아이. 다 같이 셋, 넷. 2번, 셋, 넷. 좀 더 템포를 올려볼까? 1번. Yes. 2번, 셋, 넷. Yes. 마지막 셋, 넷. 정말 잘하셨어요. 오, 땀나죠? 이거 정말 쉽지 않은 리듬인데 두 분 다 너무 잘하셨어요. 가슴, 손, 허벅지, 박수를 악기로 너무 듣기 좋은 소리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슴, 박수, 허벅지를 이용한 리듬을 만들어 봤는데요. 현수 학생, 어떠셨나요?
좀 더 다양한 신체를 활용해서 리듬을 만들어 보니까 더 보람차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 가지 소리를 활용하여 리듬을 만들 수 있는 짜릿한 시간이었어요. 꾸준히 연습해서 친구들과 앙상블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해요.
네, 여러분 가슴, 허벅지, 박수 열심히 연주하면서 땀 흘릴 여러분을 생각하니까요, 기분이 좋아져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네.
네, 좋아요. 바디 퍼커션 즐겁게 계속 해볼까요?
네.
네.
인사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안녕!
안녕.